네, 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도 갤럭시 S20 시리즈에 관한 소식을 들고 와봤습니다. 먼저 갤럭시 S20 시리즈 삼성 공식 렌더링 이미지가 유출되었습니다. 2.5D glass 디자인, 우측에는 볼륨 및 파워 버튼이 위치되어 있고 S20 울트라에는 쿼드 카메라 탑재, 외 S20, S20 플러스 시리즈에는 triple 카메라가 탑재되었으며 추가적으로 갤럭시 S20 울트라에는 100배 디지털 줌, space zoom이 있다는 것을 확인해 주었고 10배 광학 줌 및 100배 디지털 줌은 Space Zoom이라는 branding으로 표시되었습니다. S20 울트라 5G 512기가 버전은 이제 국내랑 가격이 많이 다르겠지만 이제 유럽에서는 1549유로, 한화 약 200만원으로 추정되고 컬러는 Cosmic Gray 그리고 Cosmic Black 색상이 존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은 삼성판 애플의 에어드랍 관련 소식입니다. 삼성의 에어드롭 clone Quick Share 기능이 갤럭시 S20에 제공된다는 소식인데, 애플의 에어드랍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에어드롭은 애플 iOS 및 macOS 기기들 간 사진과 비디오 등 공유하는 유용한 기능이며 구글에서도 Nearby Sharing이라는 불리는 유사한 기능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번 유출도 XDA 데벨로퍼스의 개발자 회원인 이제 맥스 웨인백에 의해 유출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댓글에 언제나 의견 남겨주시는 거 환영하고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케빈이었습니다.